개미들이 돈을 가져갈 수 있는 기회조차를 절대 안 줍니다.
음.
개미 털기 이 정도로 지금 만족 못합니다. 어? 우리 기관이도 외국 외인등 하네. 어, 그러니까 조심하시고.
음. 사람이라는 동물은 현재가 되게 중요하잖아요.
아, 그럼요.
네, 그래서 어, 먼저 이제 김인만 소장님한테 또 질문 드리고 싶은 게 지금 현장에도 계시잖아요.
예, 예.
예, 현장에도 이제 계신데 요즘에 현장 분위기는 어떤지.
힘드네요. 나, 나만 힘든가?
예.
아, 일단 저는 힘들어요. 저는 힘들고요. 제 주변에 있는 중개사분들도 힘들다라는 얘기를 많이 하고 계십니다.
음.
올해까지는 그냥 강제 휴가다.
네.
그래서 저도 그냥 휴가 생각하려고요.
음.
네.
저는 그냥 긍정적이기 때문에 그냥 휴가 생각하고 이렇게 방송 열심히 하고
네.
음.
이렇게 먹고 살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근데 어쩔 수 없어요. 이걸 부인하고요. 아, 이러면 안 돼, 안 돼라고 하면 제가 세상을 거스를 수는 없는 거거든요. 받아들일 거는 받아들이고요. 어려운 건 어렵죠.
음.
어려운 거 받아들이고 부동산도 마찬가지예요. 상황이 어려운데 나는 괜찮아. 뭐가 괜찮아? 그냥 어려운 거죠.
음.
어려운 걸 받아들이고 거기에 맞는 리스크 관리를 하면서 좀 차분하게 지켜본다면 저는 슬기롭게 헤쳐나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음, 맞습니다. 자, 가장 또 궁금해하시는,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게 항상 또 노스트라다무스를 원해요. 셋이 또 뭉쳤으니까 좀 하-, 얘기를 하자면 하반기, 상반기 어떻게 보면 한 세, 한 세트예요.
네. 내년 상반기?
제가 봤을 때는 하반기부터 상반기까지지.
네. 음, 음, 네.
양도세 중과 완화의 그 한시적이 끝나는 그 기간까지 뭐 전망을 나름대로 해보자면 어떨까 시장이.
네. 아, 내년 상반기요? 사실 내년 상반기 얼마 안 남았거든요.
네.
이제 올 하면 구 개월 정도?
네.
지금부터 구 개월 후 시장을 전망하자면 금리가 언제까지 오를지는 모르겠어요.
네.
그래서 금리가 올해 말에 멈춘다면 상반기 내에 한번 반등이 있을 수도 있고요.
음.
금리가 내년까지 계속 간다, 불확실성이 제거가 안 된다면 저는 내년 상반기까지는 이런 분위기가 좀 지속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음.
그래서 그냥 파월 입만 좀 바라봐야 되는 어쩔 수 없는 상황이 지속이 될 것 같고요.
음.
내년 상반기만 바라본다면 저는 와, 좋아질 거야 이렇게 단정 지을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음.
제가 뭐 대나무 꽂는 것도 아니고요. 근데 내년 상반기 정도까지의 저는 금리가 마무리될 것 같아요.
네.
적어도 계속 오를 것 같지는 않습니다.
음.
지금 속도로 오르면은요, 내년 상반기까지 오르면 오 퍼센트 간다는 얘기잖아요.
음.
미국이 기준금리 오 퍼센트 올려가지고 감당할 수 있을까? 특히 이제 우리나라도 중요한데요. 제가 뭐 제 생각 또 다른 경로를 통해서 체크하기로는 한국은행이 삼 퍼센트 이상은 저는 못 올리라고 봅니다. 삼 퍼센트 이상 올리면은요, 우리가 감당하기 어렵고요. 한국은행 내부에서도 제가 알기로는 삼 퍼센트까지 올리고 버티자. 미국이 얼마든지 올리든지 일단 버텨보자. 우리가 먼저 무너지니까 음. 일단 우리는 삼 퍼센트까지는 저는 버틸 것 같아요. 그래서 영 점 이오, 영 점 이오 두 번 남았으니까 삼 퍼센트까지는 우리가 생각하고요. 삼 퍼센트 이상 올리면 그때 고민하자고요. 그러니까 삼 퍼센트까지 올리는 거에 대해서 올리면 대출금리 좀 올라가겠죠.
그쵸.
그래서 지금보다 영 점 오에서 일 퍼센트 포인트 더 올라간다는 걸 우리가 받아들이고 자금 계획을 좀 세울 필요는 있겠다.
음.
막 장밋빛 전망.
내년 상반기면 다 괜찮아질 거야. 괜찮아. 나는 상반기까지만 대출이자 내면 떨어질 거야 라는 계획은 저는 세우면 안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한 영 점 오에서 일 퍼센트 포인트 정도 대출금리 더 올라갈 거야 라고 생각을 하고 내년 상반기 준비한다면 하반기나 이천이십사 년 상황이 좀 달라질 수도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음. 어, 병찬이 형은 어떠세요?
<clears throat> 아, 저는 지금부터 내년 상반기까지는 제일 중요한 얘기 해드리고 싶은 거는 가격의 변동보다는 거래가 중요하다.
음, 음, 음,
어, 이 틀에서 정책이 작동될 거예요.
음.
그러니까 뭐 가격이 이 정책을 쓰면 가격이 오른다.
어, 떨어진다.
이거 다 무시하고 거래가 늘 수 있냐 없냐 갖고 와.
음, 음, 음,
근데 지금 어떤 묘수를 준비할 필요가 없어요. 현 정부는 내가 말씀드렸습니다만 윤석열 정부는 과실을 우리가 기다릴 수 있는 정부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정상화를 준비하는 정부이고 사실 좀 미안한 말은 지나가는 정부예요.
음, 음.
많은 거 할, 이룰 수가 없어요, 현실적으로.
청소, 청소 정도.
아니, 취임한 지 삼 개월밖에 안 됐는데
예, 이게, 이, 예, 이게, 그러니까
어, 청소.
지나가는 좀.
오 년, 오 년을 미리 말씀드리면 어쩔 수가 없는 거예요, 이게 지금 어쩔 수가 없어요.
청소해야 돼요. 청소. 너무 싸질러 놔가지고.
어, 그래서 이제 지나가는 정부에 과실을 기다릴 수는 없잖아요.
아,
음,
그래서 지금 제일 중요한 건 새로, 그럼 거래 어떻게 늘릴 건데요?
음,
새로운 거 고안해낼 필요도 없어요. 전 정부 했던 거 없애면 돼요.
음.
왜냐면 거래 다 틀어막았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전 정부가 했던 것도 어떤 것부터 풀어나갈 거냐, 어떤 속도로 풀어나갈 거냐인데 지금 계속 간을 보고 있지 않습니까?
그쵸.
이거 제가 볼 때는 물꼬를 확 틀 거예요. 왜냐하면 효과가 없네?
음,
하나씩 우리는 분명히 뭔가를 풀고 있는데 시장이 자꾸 적응하고 반응이 없네? 그러면 문재인 정부 했던 건 똑같이 확 조였듯이 확 풀어버리는 일이 벌어질 거예요. 그러면 이제 다른 건 없어요. 가격에 관심이 없어요. 국, 지금 국정 운영 되려면 거래가 나와야 돼요. 이게 대한민국 어떤 경제의 질서고 메커니즘이에요. 이, 저, 이 질서는 거스를 수가 없는 거예요. 한국은 부동산 거래가 안 되면 운영이 안 되는 나라예요. 내수가 안 돌아가는 나라예요. 어떻게 국민들 다 가만히 있고 수출만, 대기업 수출을 먹고 사는 건 사실 아니잖아요.
음,
거래를 일으켜야 돼, 거래. 그러면 저, 모든 정책의 이제 방향성은 음. 거래를 늘 수, 늘릴 수 있어, 없어? 이거로 갈 거예요. 가격 부작용은 나중에 볼 거라는 거죠. 그거 아셔야 되고, 그다음에 두 번째는 지금 원가가 엄청나게 올랐어요.
음. 어, 많이 올랐죠.
원가가, 원가.
많이 올랐죠. 예.
뭐 땅값도 미쳤고, 그리고 어딥니까?
예.
이제 그 뭐 이제 공사비 다 미쳤죠.
인건비. 음,
저는 이 원가가 지금 가격에 어, 반영이 되고 있는 분야가 딱 하나예요. 분양시장.
음,
분양가 산정 시장에 반영되고 있고, 우리 구축 아파트나 이미 지어진 부동산에 지금 원가 상승이 반영되고 있습니까?
음, 음. 아직 반영 안 됐죠?
반영 하나도 안 돼 있습니다.
음, 음,
이거 지금요. 제가 봤을 땐 서울에 있는 웬만한 그 비주류의 부동산 오피스텔들도 지금 시세에 곱하기 일 점 이 해도 돼요.
음, 음,
지금 시세에. 원가 반영 하나도 안 됐기 때문에 사실 이제 그런 것들이 이거는 근데 급진적으로 반영될 게 아니라 원가 상승에 대한 가격 반영은 서서히 되, 서서히 되겠죠.
음, 음, 음. 나중에 되죠. 예. 음,
스며들겠죠. 그것도 알아야 되겠고, 세 번째는 입주예요.
아니 입주가 너무 없어.
없어. 음.
근데 이거 입주가 왜 없냐라고 보면은 이천십일 년도로 돌아가서 박원순 서울시장 취임부터 했던 재개발 뉴타운 그 출구 전략부터 이제 십일 년 전 얘기 꺼내야 되는 거지 우리가.
예. 일몰. 예.
어, 다 해제시키고 신규 지정 안 하고 그게 올해부터 이제 가시화되고 내년도부터 본격화됩니다.
음, 음. 예.
이런 부분도 있고 우리나라 인, 서울의 인구 문제 어떻게 풀 것이냐.
음.
출산율을 풀, 못 풉니다 이제. 지금 출산율로 인구 문제 푸는 국가 봤습니까?
지금 인구 수입해 오잖아요, 지금.
서울 근데 걱정하지 마세요. 서울은 국제도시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통일이 되는 순간 끝나는 거예요. 그럼 통일이 어떻게 될 거야? 네가 어떻게 하냐? 그거는 십 년 있다 이 영상을 다시 한번 틀어봅시다 우리가. 어.
음.
그렇게 갔으면 좋겠고 뭐 인구 문제 일본처럼 된다 이딴 헛소리는 그만하시고 제발.
음.
그리고 금융시장 불안은 부동산 시장 안정보다 훨씬 더 오래 걸릴 거예요. 이건 더 오래 갑니다.
음.
그러니까 제발 함부로 까부지 말고 금융시 주식 투자하고 뭐, 뭐 코인 하면서 까부지 말고 다쳐요.
음.
<laughs> 내년 하반기까지 다친다고 이게 지금요.
음.
올해 하반기 한 기술적이나마 반등을 주게 돼 있어 지금. 근데 내년도 하반기까지 이 변동폭이 엄청 클 거예요.
음.
이 금융시장 자체는요. 음. 개미들이 돈을 가져갈 수 있는 기회조차를 절대 안 줍니다.
음.
개미 털기 이 정도로 지금 만족 못합니다. 어? 우리 기관이도 외국 외인이든 간에. 어, 그러니까 조심하시고.
음.
부동산은 연말 연초에 급매 잡으시면 되고 지금 빌라는 이미 뜨거워요.
음. 음.
어, 잘 잡으시면 되고 기존 재개발 피해 주고 들어가지 마세요.
음.
지금 신규 지정 많잖아요.
많이 되죠.
모아타운에 뭐 모아타운만 지정도 난리나.
음.
지정 안 돼도 돼. 동의서만 걷어도 난리나.
음.
얼마나 많습니까 이거. 지금 돈 벌게 널렸어요.
지금 진짜 많아.
돈 벌게 지금요 이게 사실.
음, 음, 음.
예. 끝.
맞아요. <laughs> 하반기와 내년 상반기 집값 여기에 집중하지 마시고 지금 확실한 거 백 퍼센트 맞출 수 있는 거 가자고요.
네네.
지금 말했잖아요. 저는 그것도 보는 것 같아요. 옛날에 이제 이명박 때 이천이 년부터 이천칠 년 그때랑 지금이랑 딱 느낌이 비슷했어요.
네.
그래서 지금이 어떻게 보면은 눈만 자고 뜨어나, 떠, 뜨면은 여기서 개발 뭐 한다고 하고 저기서 재정비 촉진지구 뭐 발표나고 계속 뭐 이런 상황이 비슷해요. 그때는 재정비 촉진지구였는데 지금은 이제 모아타운하고 역세권 시프트, 신속통합기획 이 세 개라고 봐요.
음.
그래서 지금 그냥 주변에 잠깐만 어디 차 타고 가도 다 모아타운한데, 예.
맞아, 맞아, 맞아.
엄청나죠? 동의서 신규.
그러니까 백 퍼센트인 것만 보자고. 뭐 오르고 떨어지기 뭐가 중요해요. 예, 백 퍼센트 될 거만 보자고요. 그랬을 때 저는 지금 돈 많이 주면서 이미 박원순 때부터 일몰돼 갖고 몇 개 남지도 않은 거에 뭐 프리미엄 오억에서 십억 주고 사는 것보다 음. 그거보다 조금 더 괜찮은 지역들을 작은 금액으로 이렇게 모내기 하듯이 박아놓을 수 있으니까 뭐 이런 거를 잘 활용하고 그냥 시장 보시면 좋겠어요.
음.
저는 솔직히 아파트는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좀 지켜봐야 돼요.
음. 긴 안목으로 봐야죠.
예, 지켜봐야 되는. 예, 지켜봐야.
네.
지금 덤빌 필요 없어요. 그래서 좀 지켜보셨으면 좋겠다라는.
근데 그 연, <clears throat> 지금 초급매 사면 안 돼요?
음.
아파트?
어, 저는 이거예요.
어, 레버리지를 쓸 수 있는 금액대, 그 음역, 음역대라고 해야 되나? 그러니까 우리가 음. 노래를 부를 때도 그 어느 정도 고음역대를 쓰면 목이 나가잖아요.
음, 음, 음.
그러니까 위험할 수 있으니까 저는 그냥 중간 정도. 그러니까 대출 십오억 초과에 그 왔다 갔다 했던 그, 그 시세 왜곡 당해갖고 처형당한 애들 있잖아요. 그런 애들이 지금도 약세거든. 그 특히 이제 입주 물량까지 받쳐줬던 그 고덕, 그러니까 마포, 그 강동구랑 그리고 성북구랑 이런 데 있잖아요.
음.
공급이 최근까지 많았던데 입주했던데.
네.
그런데 보면은 가격 급락도 급매물도 좀 있고 그리고 대출에 기인해가지고 굉장히 비비리 쌌던 동네들이거든요.
네. 네, 네, 네.
그러니까 요런 거는 급매에 나와서 대출 가능성까지 오면 무조건 사야 된다. 좀 그렇게 보고
그럼 급매의 기준을 고점 대비 몇 프로로 보시는 거예요?
몇 프로가 아니라 <clears throat> 지금 급매 매물들은요, 너무 그냥 눈에 한눈에 띌 정도로 단지마다 많진 않지만 한두 개 있더라고요.
몇 프로는 저는 예, 음, 음.
음. 근데 너무 이건 누가 봐도 모르시는 분이 봐도 너무 급매다.
음.
아, 맞아.
아, 그런, 그런 급매?
저는 그거 잡아, 저는 잡아도 된다 보고요.
아, 그 정도 급매?
그쵸.
그리고 아까 이제 팁을 좀 드린 것 중에 구체적인 팁 두 가지만 더 드릴게요.
음, 음,
뭐 많이 있었겠지만 갑자기 생각이 나서 전, 내년도 상반기 전망 중에 더 첨언입니다.
음, 음, 음,
첨언. 자, 규제가 저는 많이 풀릴 거라고 얘기했잖아요. 거래를 가로막고 있는 대표적인 게 이 십오억 대출 규제 있잖아요.
어, 네, 음, 어,
이거 풀릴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이 아셔야 될 게 있습니다. 주의사항이죠.
음,
십오억 대출 규제가 풀린다면 행동 강령.
음,
첫째, <laughs> 십삼억에서 십사억대 부동산 건드리지 마세요. 이거 내려갑니다.
음, 음,
그러니까 십오억과 가까운데 밑에 있는 친구들 내려가요.
음, 십오에서 이십억.
그리고 네, 그 다음에 십오억, 십육억, 십칠억.
음,
십오억이랑 가까운데 약간 넘는 애들 있죠?
없는 애들. 음, 음,
이거 튀어 올라갈 겁니다. 왜냐면 십오억이라는 게 생기면서 얘한테 달라붙었어요. 위는 내려오고 밑에는 올라갔어요.
맞아. 네, 음, 그렇죠.
이게 사라진대요. 원상회복이죠.
왜곡.
원상복귀죠. 자, 요거 이제 잘 보셔야 되고, 두 번째, 토지거래 허가제도 풀릴 거예요.
음,
정확히 이게 언제 풀릴지 모르겠습니다만 상반기 안에 풀릴지 안 풀릴지 모르겠어요. 다만 알아두세요. 토지거래 허가제 풀리잖아요. 그러면 답은 나와 있어요. 그냥 지금 토지거래 허가 묶인 곳들이 정해져 있지 않습니까?
잠목, 예, 강남, 음, 예, 청담, 음, 예,
뭐 우리 뭐 이제 강남에 뭐 이제 압구정, 이제 청담, 삼성, 대치, 잠실, 목동, 여의도 뭐 이렇게 있잖아요.
음,
제가 봤을 때는 이제 강남 삼, 강남에서 이제 압구정 여러분이 <laughs> 좀 그러실 것 같고, 어, 만약에 예산이 지금 한 팔억 정도 있다면 저는 대치동의 소형을 지금 갭이 팔억이에요.
음, 부담스럽지. 응, 음, 전세 끼고, 음, 음,
물론 지금 허가제로 묶여 있어서 갭 투자를 못하지만 풀린다면 갭이 팔억이라는 거는 말도 안 되는 소리예요.
못 사지. 못 접근 안 되지. 음, 그지. 딴 데도 지금 그렇지.
과, 광교가 갭이 칠억이에요 지금.
음,
광교의 삼십 평대 아파트 갭 투자 칠억이고 대치동의 이십 평대가 지금 팔억이라면 물론 갭 투자를 못하지만 허가제니까 말 같지도 않은 일이 벌어진 거예요.
음, 음,
그러니까 볼 것도 없이 갭 십억이야 강남의 이십 평대는 그냥 지르시면 돼요. 그러니까 허가제 풀렸을 때 기회가 뭐가 있다는 것만 인지해 두시고 풀릴 것 같다라면 저는 한번 조건부 계약도 괜찮을 것 같아요. 풀리면 유효하고 언제까지 안 풀리면 서로 그냥 어떤 걸로 하자.
음,
저는 왜냐면 풀린 거 보고 움직이면 강남 사람들 바보입니까? 그날 아침에 뉴스 나오면은 점심에 이억 올라있을 거예요. 돈 이억 올라있을 거예요, 이거.
음,
그러니까 그 행동 강령 잘 보시고 대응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예, 어쨌든 지금 전망 질문까지 했죠? 전망 질문해서 지금 우리가 대응하는 것까지 얘기를 했어요.
네.